자, 이제부터는 글자 수를 한자 더 더해서 석자 쓰기를 해보겠습니다. 세로 쓰기, 현대문, 한글, 고체, 석자를 써보겠습니다. 아, 짝수는 어, 접기가 쉬운데 홀수가 아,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홀수를 쓸 때는 홀수를 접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에, 짝수를 접어서 홀수 칸만 쓰는 것이 에, 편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화선지를 어, 화선지는 가로 세로의 일 대 이 비율로 되어 있거든요. 요것은 화선지의 사절지입니다. 사절지를 가지고 어, 기본으로 해서 어, 석자쓰기 세로를 어, 접어 보겠습니다. 그런데 너, 어, 네 칸을 접어서 세 칸만 쓰면 되는 것입니다. 자, 화선지 예, 사절지입니다. 일단 음, 반을 접으세요. 한글 고체는 아, 딴 그 글씨체보다도 접기가 사실 그 사이 글자 사이의 간격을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좀 쉽지가 않습니다. 까다롭습니다. 여러 번 연습을 해봐야 됩니다. 자, 일단 반 접어서 어, 전체적인 칸을 여기에 네 칸을 나누어서 세 칸만 쓴다는 거죠. 자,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이 센티미터 정도로 해서 글자와 글자 사이의 간격을 결정하는 접기가 이렇게 됩니다. 요건 중앙선에 예, 한번 보십시오. 중앙선에 여백이 남는 간격을, 자와 글자 사이의 간격을 결정하는 접기입니다. 그 다음에 글자 크기를 결정하면서 간격까지 해서 위에 적당한 간격을 남기십시오. 적당한 간격을, 에, 요건 몇 번 접어봐야 됩니다. 적당한 간격을 남겨서 한번 접어보십시오. 자, 이걸 왜 이렇게 접냐면 펴보면 압니다. 자, 이렇게 됐죠? 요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됐죠? 그래서 이 글자와 글자 사이 간격이 요 간격이 유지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간격을 줘야 되겠죠? 그런, 그렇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까지 접었습니다. 여기까지 접은 다음에, 자, 보세요. 요 간격을 줘야 되겠죠? 이거와 같은 간격을 줘야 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여기를 다시 이 센티미터를 접습니다. 이 센티미터. 자, 접으면 요렇게 되겠죠. 자, 요렇게 되면은 글자의 크기가 결정이 됩니다. 한번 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죠. 야, 여기 한자, 한자, 두자, 석자, 넉자가 되겠죠. 자, 상하에 글자 폭만큼 접어주면 됩니다. 다시 처음부터 접습니다. 반 접고 간격 결정하고요. 그 다음에 접어서 상단을 적당하게 남긴 다음에 글자의 간격을 한 번 더 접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남는 여백을 안으로 접어줍니다. 이렇게 되면은 펴보면 이제 보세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간격 하나, 둘, 셋 똑같이 됐죠. 자, 그래서 세로는 됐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칸을 접어야 되겠죠. 이쪽으로 칸을 접을 때는 이렇게 접으면 불편합니다. 그러니까 한 반 정도 접어버리면 편하죠. 자, 이렇게 해서 대강 한번 점을 찍어 보세요. 바깥에 남기는 면적이죠. 그 다음에 이 거리만큼 이쪽으로 오겠죠. 그 다음에 간격 띄우고 낙관 이렇게 됩니다. 그죠? 됐죠? 자, 그러면 자, 우측에 남는 면적, 그 다음에 글자가 들어가는 요 센티가 그대로 와야 되겠죠. 정사각형 점을 찍으세요. 이렇게 점을 찍어서 접어 줍니다. 자, 이제 글씨 쓰는 칸이 결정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글자가 들어가는 아, 간격이죠. 자와 자 사이의 간격이 있고, 그 다음에 어때요? 이름이 들어가는 칸입니다. 이름이 들어가는 칸 적어놓은 거죠. 자, 이렇게 하면, 자, 이렇게 되면 뭐 반핀 거나 마찬가지죠. 됐죠? 이렇게 해서 네 칸이 접혔습니다. 네 칸, 하나, 둘, 셋, 네 칸 중에서 세 칸만 쓰면 되는 것입니다. 넉자 쓸 때는 그대로 내려오는 것이고, 되겠죠? 예. 자, 그러면 놔두고 나중에는 이렇게 잘라내면 되겠죠. 자, 이래서 일단 석자를 써 보겠습니다. 내용은 이순신 써보겠습니다. 이는 이영과 내리긋기 이의 결합이죠. 좌우입니다. 그죠? 오른쪽에 이렇게 붙으니까 이영은 좌, 좌단에 맞추어서 이영 너무 크게 하면 보기 싫고 너무 작아도 보기 싫어요. 에, 이영을 중앙에다가 좌, 좌단에 맞추어서 이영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내리긋기를 우측에 맞추어서 내리그어줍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에 순은 삼 단이죠. 이렇게 순 위에 시옷, 시옷을 조금 납작하게 해줘야 되겠죠. 삼 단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우가 들어가고 니은이 들어가겠죠. 순, 신, 신이 이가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 납작해야 됩니다. 오른쪽에 뭐가 오는가를 미리 잘 봐서 시옷의 각도를 결정을 해줘야 됩니다.
신. 됐죠? 그 다음에 낙관이죠. 자, 낙관은 중, 좀 중앙에서 상단을 서야 되겠죠. 자, 이게, 요게, 요 칸이 글씨의 중앙이죠. 중앙. 대강, 에, 중앙을 봐서, 어, 중앙보다 살짝 올라가도록 하면 돼요. 여기서 요렇게, 에, 화선지를 그으면 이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옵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그어서 여기에 이자가 들어가고 띄우고 순, 띄우고 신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이순신을 그대로 써보겠습니다. 자, 지금 글자 크기는 가로가 결정이 났죠. 세로도 이 길이면 됩니다. <clears throat> 이자를 이렇게 들어가고요. 요 가로 길이만큼 세로를 그어줍니다. 그 다음에 순이죠. 시옷, 우. 자, 요렇게 하면 에, 가로와 세로가 비슷해졌죠. 요 간격만큼 띄워서 신자를 좌단, 우단, 우, 좌단, 하단 해서 이순신. 그래서 이 낙관을 너무 작게 써도 안 되고 크게 써도 안 돼요. 그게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감각이 따르는데, 예, 본문보다 좀 작게 하되 너무 작아서도 안 되고 그렇습니다. 아, 위에 지금 남는 것이 한 이 정도 됐죠. 요만큼 남았죠. 밑은 어때요? 조금 어때요? 약간 더 남아야 이렇게, 예, 글자가 처지지 않고, 어, 보는 사람이 편안하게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종이 자르기를 하는 거죠. 여기에 자르고 좌단만 설정해 주면 되겠죠. 우단하고 비슷하게 이쪽에 해서 종이를 적당하게, 에, 접어서 잘라주면 되겠죠. 자, 요런 정도 해서 쭉 밀어주세요. 자, 요런 정도 하면은 뭐 상하 좌우가 에, 적당하게 에, 남게 되겠습니다. 만약에 나중에 우리가 전각이라고 해서 도장이 들어가는데, 도장이 들어갈 때는 이걸 또 이렇게 올려서 해야 됩니다. 도장 찍는 것까지 계산해야 되는데, 일단 오늘은 도장 찍는 것을 생략하고 어, 글씨만 가지고 볼 때 이렇게 되는, 되는 것입니다. 석자, 한글, 고체, 현대문을 써.